사람은 비비안 샤푸이스에 대해서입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비비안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비비안은 이제 베른대학교의 구강외과 surgeon입니다. 최근 8월 1일자로 이제 부저가 은퇴하게 되면서 그 자리에 비비안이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역시 최근 소식에 민감하신 이제 주임 교수님 좋아요도 추가로 발견하였습니다. 네, 따라서 비비안은 부저의 뒤를 이어 이제 베른대학교 구강외과 과장으로 포지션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녀가 관심 있는 토픽은 다음과 같은데, 주로 임플란트 수술, 3D, 심미 임플란트, 골재생 등의 주제를 주로 연구하였습니다. 비비안은 또한 안드레 슈레더 리서치상을 연속 수상하여 뛰어난 연구자로서 인정받았는데, 이 상은 임플란트와 구강조직 재생 분야 연구 중 최고의 학문적 성과를 보인 연구자에게 주어지는 상으로 2018년도에는 clinical 분야에서, 2019년도에서는 preclinical 분야에서 연속 수상하였습니다. 비비안은 이제 취리히 대학교를 졸업하고 베른 대학교에서 oral surgery, stomatology, implantology를 전공하였습니다. 그 후 4년간 private clinic에서 일을 하다가 미국으로 넘어가 보스턴 소재의 하버드 대학 연구소에서 research fellowship 자격으로 3년간 골재생의 성장 인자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베른 대학교로 돌아와 치조골 및 치주조직 재생, 3D 디지털 생물학, 심미 임플란트 수복 등의 주제로 진료 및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비안과 함께 연구를 진행한 사람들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비비안의 주변 인물들을 간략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사람들은 부저의 임플란트 팀으로서 최근 이제 부저가 은퇴함과 동시에 이제 이름이 부저 사푸이스 임플란트 팀으로 바뀌었습니다. 팀을 살펴보면 이제 부저 비비안 시몬 3명은 주로 임플란트, GBR, sinus 등의 수술을 주로 하고 있으며, 토마스 교수는 apical surgery, dentogenic cyst 등에 대한 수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스타인 교수는 이제 구강 점막 병소를 포함한 stomatology 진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부저 임플란트 팀은 탈구된 영구치 재식 케이스의 성공률에 대한 연구, symphysis에서 블락보 채취 시 발생하는 감각장애에 대한 연구, 상악동 거상술 후 임플란트 식립, 5년 follow-up, 상악동 거상술 및 동시 식립 시 임플란트 안정성 측정 연구, hydrophilic 임플란트 식립 후 early loading 시 성공률에 대한 연구 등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였지만, 그들이 주로 시행한 연구는 공통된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데, 살펴보자면 anterior area, aesthetic site, GBR, post extraction, contour augmentation, immediate implant, early, late implant, 3D 측정 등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사람은 벨저 교수입니다. 벨저 교수는 보철 전공으로서 제네바 대학교의 명예교수이기도 하면서 베른 대학교의 guest professor로서 부저 샤푸이스 임플란트 팀과 함께 공통된 주제로 이제 보철 쪽으로 많은 연구를 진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람은 보사르트 교수로 마찬가지로 베른대학교의 교수로서 oral histology를 전공하고 있으며 주로 연구하고 있는 주제는 임플란트 식립 시 healing event로서 특히 임플란트 식립 시 사용하는 골이식재, 차폐막 등에 대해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비안은 보사르트 교수와 이제 많은 연구를 진행하였는데 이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연구는 비비안 보스턴으로 넘어가 진행한 연구입니다. BMP가 골이식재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본 연구인데 쥐를 control group과 BMP2 gene을 비활성화시킨 쥐로 두 그룹을 나눈 후 각각의 그룹에서 autobone을 채취하고 saline과 에탄올로 멸균된 allograft를 채취하고 allograft에 BMP2를 첨가한 골이식재 총 5개 골이식재를 준비하였습니다. 그 후 다시 각 그룹의 쥐에게 골이식을 시행하여 BMP2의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그 결과 숙주나 골이식재 어느 쪽이라도 BMP2가 없는 경우는 모두 골이식재가 incorporation이 실패한 것이 관찰되었고 실패한 그 이식재 표층을 관찰했을 때 치유 단계 중 chondrogenesis 과정에서 발현되는 SOX9이 BMP2가 없는 경우에는 감소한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식재에 이제 RHBMP2를 먼저 적신 후 이제 골이식을 하는 경우에는 힐링이 일어났다는 결과를 바탕으로 BMP2는 이제 골형성과 관련된 전구세포들의 유지보다는 전구세포들을 촉진하고 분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비비안과 보사르트는 지르코니아 임플란트 osseointegration 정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고, 지르코니아 임플란트 티타늄만큼은 아니지만 좋은 BIC를 보이고, 세라믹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골과 임플란트 계면 사이에서 티타늄 임플란트보다 많은 양의 다형핵 거대세포가 관찰되지만 높은 BIC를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그 외 상악 전치부 골이식 시 콜라겐 차폐막과 자가골의 영향을 비교한 연구, 폴리에테르 케톤 성분으로 만든 임플란트 캡과 티타늄 캡 사용 시 연조직 반응 차이를 본 연구, 그 최근에 이제 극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 osseointegration을 평가한 연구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람은 아라우조입니다. 그는 브라질 사람으로서 치주학자입니다. 관심 분야는 다들 아시다시피 발치와 변화에 대해서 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사진만 봐도 이제 아라우조 연구라고 할 정도로 수많은 논문에서 인용되었는데요. 비비안은 비교적 최근에 아라우조와 공동 연구를 시작했는데, 아라우조와 함께 하는 연구답게 aesthetic site에서 발치 치조골 및 연조직 변화 연구, 약물과 임플란트 실패 사이의 관련성에 대한 systematic review 연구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Vivianne 연구의 흐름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Vivianne의 가장 대표적인 연구 중 하나는 상악 전치부 발치 후 조직 변화에 관한 연구입니다. Vivianne 2013년도, 15년도에 각각 Dental Research 저널에 논문을 투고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발치 후 치조제 변화, 연조직 변화를 이제 CBCT와 3D 분석 이미지 통해 분석을 통해 측정한 논문입니다. 이들의 논문을 종합하여 2017년도에 치주학 영역에서 가장 오래도록 impact factor 1위를 지켜온 Periodontology 2000 저널의 aesthetic site에서 발치 후 조직 변화에 대한 논문을 투고하였습니다. 심미적 임플란트를 위해서는 적절한 임플란트의 주위 점막과 적절한 폭의 치조골, 정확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세 박자가 갖추어져야 되는데 발치와 함께 연조직과 치조골 양은 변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Vivianne의 이 논문을 통해 상악 전치부 발치 후 조직 변화를 정리하여 임상가들에게 적절한 치료 프로토콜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사진들은 아라우저가 발치와 변화에 대해 기술한 논문에 나온 사진들로 B사진부터 각각 발치 2주 후, 발치 8주 후, 그리고 socket grafting을 한 경우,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한 경우를 나타낸 조직 사진입니다. 발치 후 치조제는 bundle bone의 흡수와 함께 위축되게 되는데 그 양은 협측이 설측보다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예전부터 연구된 주제는 socket grafting과 발치 후 즉시 식립인데 socket grafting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협측 치조제 흡수를 막을 수 있지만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한 경우에는 협측 치조제 흡수를 막지 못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상악 전치부에서 CBCT를 사용하여 발치 후 즉시, 발치 후 8주 후 치조골 변화를 비교하였는데 발치한 치아의 협측 central 부위와 이제 proximal 부위의 골흡수 차이, 그리고 수직 골흡수 양과 수평 골흡수 양은 어느 정도인지를 비교하였습니다. 위쪽 그림의 경우는 facial bone이 얇은 경우, 아래 그림은 facial bone이 두꺼운 경우를 나타내는 사진입니다. Facial bone이 1mm보다 얇은 경우에는 수직 골흡수량은 7.5mm로 원래 있었던 양보다 62%의 골소실이 일어난 반면 facial bone이 1mm보다 두꺼운 경우에는 수직 골흡수는 1.1mm로 전보다 9% 정도만 감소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proximal은 이제 거의 흡수가 일어나지 않는 반면 대부분의 흡수는 central 부위에서 일어났는데 이는 이제 옆치아의 PDL의 영향이라고 논문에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치조제 변화는 주로 중앙부에서 일어나며 상악 전치부 facial bone의 흡수, 비흡수 기준은 1mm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thin wall 타입의 경우에는 흡수 200성의 병소를 가지고 thick wall의 경우에도 300성의 병소를 가지기 때문에 골재생의 potential이 높고 파골세포 활동도 8주 이후부터 감소하기 때문에 이를 종합하여 생각했을 때 early implant placement가 추천된다고 하였습니다. 다음은 연조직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BCT는 발치 후 즉시 발치 후 8주차에 시행되었고 연조직 두께는 facial bone crest 1mm 하방에서 측정하였습니다. 디지털 인상 방법으로 발치 후 2주, 4주, 6주, 8주 각각 인상 채득하여 연조직 양을 3D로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위가 facial bone이 얇은 경우, 아래가 두꺼운 경우입니다. 결과는 거의 50% 이상의 변화가 발치 후 2주 안에 발생하며 facial bone이 두꺼운 경우는 연조직 두께의 변화가 거의 없는 반면 facial bone이 1mm보다 얇은 경우는 연조직 두께가 7배 이상 증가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facial bone이 얇은 경우 급속도로 뼈가 흡수되어 facial soft tissue가 급속도로 분화한 결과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Facial bone이 다량 흡수되고 연조직이 7배 가까이 두꺼워진 경우 단점만이 존재하진 않는데 증가된 이제 각화 점막으로 인해 추후 GBR 후 primary closure를 형성하기 좋고 그 결과 GBR의 예후가 좋다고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Vivianne은 early 임플란트 식립을 추천하였지만 7배 가까이 증가된 연조직으로 인해 골결손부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임상검사 시 주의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발치 후 조직 변화의 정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다음 네 가지를 소개하였는데, 먼저 flapless tooth extraction 같은 경우는 추가 골흡수 방지를 위해 중요하고 특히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하는 경우에 더욱 중요하다 하였습니다. 치근을 남겨 이제 발치 후 흡수를 막는 경우는 infection, fracture, 충치 등의 위험이 있으므로 감염 위험성이 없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사용해야 된다고 하였으며, socket grafting은 이식재와 차폐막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추천되며 협측골 흡수를 막을 수 있지만 치유기간이 길어짐을 알고 임플란트 하기에는 어린 경우와 같이 치료가 연기되어야 하거나 골결손부가 광범위한 경우에 socket grafting이 추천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치 후 즉시 식립은 골이식을 동반해도 어느 정도의 협측골 흡수를 막을 수 없고 임플란트 주위 점막의 퇴축 가능성이 있으며 flapless extraction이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즉시 식립 같은 경우는 bone wall이 두껍거나 thick biotype 케이스에서 제한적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어서 부저 Vivianne 임플란트 팀은 상악 전치부 발치 후 임플란트 식립 프로토콜을 제시하는 논문을 Periodontology 2000에 바로 이어서 투고하였습니다. 해물레 분류 이후 ITI 치료 가이드에서 다음과 같이 네 가지 단계로 임플란트 식립을 분류하였는데, immediate, 그리고 이제 4에서 8주 연조직 치유 완료 후 시행하는 early 임플란트, 약간의 bone healing이 일어난 후인 12에서 16주차에서 시행하는 경우, 6개월 이상 bone healing이 끝난 후 식립하는 late 임플란트 네 가지로 분류하였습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 하나씩 살펴보자면, 발치 후 즉시 식립의 경우에는 buccal wall이 1mm보다 두껍고 thick biotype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치아가 적절한 위치에 있었고 임플란트와 bone 사이에 2mm의 갭이 존재하여 그 갭 사이의 bone fill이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다음은 early 임플란트의 경우로 4에서 8주 사이의 경우에는 thin bone wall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해당하며 연조직이 두꺼워져 있고 높은 재생 potential을 가지고 있어 골이식이 유리하다고 하였습니다. 임플란트 식립 시에는 palatal incision을 주어 buccal의 두꺼운 flap을 형성하여 vascularity를 유지하는 것이 GBR의 예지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12에서 16주차에 식립하는 경우에는 전치부보다는 구치부 임플란트 식립에 적합하며 전치부에서는 큰 periapical lesion이 있는 케이스에서는 12주에서 16주 동안 bone healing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late 임플란트로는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시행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특별한 이유로는 임플란트 식립하기에 너무 어리거나 광범위한 골병소가 있는 경우, 치근이 유착된 경우가 이에 해당하며 이러한 경우는 ridge preservation이 추천된다고 하였습니다. 다른 연구로는 Viviani 팀과 함께 오랜 연구한 것으로 early 임플란트와 동시에 GBR로 contour augmentation을 시행한 케이스의 1년 follow-up, 3년 follow-up, 그리고 10년 follow-up으로 10년 성공률을 평가한 비교 논문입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18년도에 안드레 슈레더 리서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10년 follow-up 결과 20케이스 중 한 케이스에서만 regenerative failure를 관찰되어서 95%의 높은 성공률을 보였으며 심미평가 지수인 Pink Aesthetic score도 8점으로 매우 높았습니다. Recession 정도나 bone loss 정도도 매우 낮은 것이 관찰되었고 또한 식립 시 facial bone이 없어 median bone wall이 두께가 0mm였던 것이 CBCT 분석 결과 10년 뒤 1.67mm로 안정적인 수치가 관찰되었습니다. 이 연구를 바탕으로 early 임플란트 placement와 동시에 GBR을 이용한 contour augmentation의 장기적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전치부에서 임플란트 neck design의 facial bone crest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한 연구도 진행하였는데 이미 2007년 마에다 등이 진행한 논문에서 platform switching을 통해 염증세포의 침투를 막고 mechanical 특성에서도 유리한 점이 있다는 것이 밝혀져 있는 상황에서 Viviani는 전치부에서 soft tissue level과 bone level neck design 차이를 비교하였습니다. 전치부에서 연조직 두께나 Pink Aesthetic score는 차이가 없었지만 bone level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facial bone crest가 임플란트 shoulder보다 0.2mm 상방에 있었던 경우에 반해 soft tissue level은 오히려 1.6mm 하방에 있었고 bone level 임플란트 경우에 임플란트 주위 saucerization 같은 이제 병소의 크기가 soft tissue level의 병소의 크기의 40% 정도라는 결과를 보았을 때 bone level design이 facial bone crest 보존에 더 유리하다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Viviani는 대체로 전치부 임플란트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지만 최근에는 약물 복용과 임플란트 실패와의 연관성에 대한 systematic review도 진행하였습니다. 임플란트 fail과 관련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되는 NSAID나 bisphosphonate는 오히려 영향이 미미하고 SSRI나 PPI가 오히려 임플란트 fail과 연관이 있었다고 하였는데 이에 대해 생물학적으로 타당한 것인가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하였습니다.
Proton pump inhibitor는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치료에 사용되는 것으로 PPI가 위산 분비를 억제하여 칼슘 흡수를 막아 파골세포의 분화를 자극하여 임플란트의 골융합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는 논문을 제시하였고, serotonin reuptake inhibitor의 경우에는 세로토닌 흡수를 억제하여 세로토닌 양이 많아져 파골세포가 더 활성화되어 골 형성에 문제가 생겨 임플란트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골대사에 영향을 준다고 알려진 bisphosphonate나 NSAID는 영향이 좀 미미하다고 나왔지만 약물의 복용기간이나 용량이 다름을 고려하였을 때 이는 신중히 해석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약물 복용은 임플란트 fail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원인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하며 임플란트 fail의 타이밍이 언제인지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연구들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앞의 논문에 이어 2018년도에 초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에 대해 연구를 진행하여 preclinical 분야에서 다시 한번 상을 수상하였는데, 최근 GBR 필요성을 줄이고 결국 수술 비용 감소 및 수술 편의성의 증가를 위해 작은 직경 임플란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작은 직경 임플란트는 강도에 대한 불안감, 안정적으로 osseointegration을 형성하는지에 대한 의문은 남아 있었는데, 작은 직경 임플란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티타늄 합금을 사용하는 방법, 입자를 미세하게 만들어 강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이 연구되었는데, 합금의 경우에는 잠재적으로 독성을 가질 수 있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입자를 미세하게 하는 방법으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Vivianne은 돼지에서 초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의 효용성을 평가했습니다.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티타늄 임플란트와 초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를 각각 돼지 상하, 하악에 식립한 후 금속 조직 특성 및 리무브 토크아웃 테스트로 생물 기계학적 특성을 비교하였습니다. 또한 조금은 다르게 생긴 임플란트를 돼지 상하악에 각각 식립하여 BIC와 bone density를 비교하였습니다. 리무브 토크아웃 테스트 결과 생체 기계학적 특성은 두 가지 임플란트에서 모두 훌륭한 결과가 나타났으며, 금속 조직학 특성 분석 결과 탄성 계수만 비슷할 뿐 다른 강도는 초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에서 우수하였습니다. 조직학적 분석 결과 BIC나 골밀도는 두 가지 임플란트에서 모두 훌륭한 것으로 나와 초미세 입자 티타늄 임플란트가 작은 직경 임플란트를 위한 가능성을 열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정리하자면 Vivianne은 전체 임플란트에 대한 관련한 연구를 진행하였고, 최근에는 약물 복용과 임플란트 fail과의 관계, 초미세 입자 임플란트 등 다방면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발표한 내용의 summary입니다.
Vivianne은 치조골 재생, 심미 임플란트 수복, 3D 컴퓨터 생물학 등의 분야에서 활발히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surgeon으로 2005년도부터 활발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Replantation 성공률에 대한 논문을 시작으로 골이식에서의 BMP2의 긍정적 영향을 밝혀냈으며 early 임플란트와 동시에 contour augmentation의 좋은 장기적 효율을 보여줬으며 전치부 발치 후 bone과 soft tissue의 변화에 대해서 서술하고 상악 전치부 임플란트 프로토콜을 정리하여 임상가들에게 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전치부 관련뿐만 아니라 임플란트와 관련된 다방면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실력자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궁금한 연구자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뒤에 이름을 성을 뭘로 읽어야 돼?